안녕하세요. 섭취빌런이라고 합니다. 놀러와마이홈 5번째 시간이에요. 아스파라거스 파스타를 해 먹어봅시다. 잘 먹겠습니다. 처음 먹었을 때 엄청난 아스파라거스 향이 확 납니다. 분명 꽤 괜찮은 맛이긴 한데 호불호가 좀 갈리겠네요. 호불호 여부가 아스파라거스의 호불호 여부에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네요.
먹다 보면 점점 적응이 되긴 하는데 처음 먹었을 때는 그 아스파라거스 특유의 풋내? 그 아스파라거스를 구워도 약간 남아있는 그 야채야채향, 생야채향 그게 좀 세게 나서 첫 맛은 막 그렇게 좋지는 않을 수 있어요. 저도 막 아스파라거스 극호 이런 게 아니라서 저는 아스파라거스의 반이 식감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향은 솔직히 불호 쪽에 가까운데요. 그래도 먹다 보니까 아, 건강한 대자연의 맛이구나 하면서 맛있게 먹게 되긴 하네요. 이 아스파라거스 파스타도 처음에 딱 보고 엄청 눈에 띄었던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. 무슨 맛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셀린이가 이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 셀린아, 너의 취향이 이렇구나. 엄청 건강 건강 야채 야채한 거 좋아하는구나. 근데 처음엔 향이 좀 별로다가도 그 아스파라거스와 크림에서 오는 고소함이 점점 더 진하게 느껴지는 건 아주 매력적인 맛이네요. 저같이 약간 어린이 입맛인 친구에게 권할 만한 메뉴는 아니지만 그래도 건강한 느낌이 많이 들면서도 좀 근사한 밥 먹고 싶다 할 때는 이거 먹으면 되겠네요. 궁금했던 아스파라거스 파스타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